와, 일주일을 썼는데 아직도 배터리가 남아있어. 야, 이거 계속 써봐야겠네. 근데 이거 주머니에는 못 넣고 다니겠네. 또하, 안녕하세요, 윤또에요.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도 업체에서 지원을 받았는데 가격대로 보나 모양으로 보나 갤럭시 버즈랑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라이퍼텍의 테비예요. 음질이 괜찮다고 굉장히 유명한데 박스만 봐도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해요. 버즈랑 비교도 조금 해볼게요. 그럼 살펴보러 바로 가시죠. Unboxings. 보시면은 플라스틱의 투명한 재질로 포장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뒷면에는 여러가지 기능이 있다고 써있네요. 봉인이 잘 되어있네. 구성품 말씀드릴게요. 이어폰 충전 케이스, 양쪽 유닛, 케이블, 사이즈별 ear tip, 설명서. 우선 케이블은 USB-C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별 ear tip이 들어있어서 좋긴 한데 폼 팁이 보면은 엄청 찌그러져 있는 모습이에요. 본체를 보면은 겉에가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뒷부분은 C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짝퉁 가죽 줄이 있네요. 이거 뭔가 뚜껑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갖고 불안해요. 유닛도 이게 조금 큰 편인데 비닐을 먼저 뗄게요. 오, 유닛만 배터리 용량이 한 10시간 정도 간다고 하니까 이 크기가 조금 이해가 가긴 하죠. 근데 요즘에는 좀 작게 나온 유닛들도 있긴 한데 어쨌든 보면은 뭔가 색깔도 그렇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기는 해요. 케이스 안에 넣어 볼게요. 자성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이 이어폰이 양쪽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 양쪽이 똑같은 모양이고 바꿔서 넣어도 똑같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이어폰은 버튼식으로 돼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터치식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나쁘지 않을 느낌이네요. 그럼 한번 착용감 볼게요. 보시면 굉장히 희미하게 right left라고 써있네요. 무게가 무겁진 않아서 착용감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외형 부분에서 조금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보이죠. 요거는 조금 단점으로 뽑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보기에 착용감지 센서도 보이진 않고요. 이 라이퍼텍 테비 이어폰도 사용 후기로 영상 계속 이어갈게요.
네, 제가 영상에서 무게 재는 걸 깜빡해서 무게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버즈는 51g 정도 나오고요. 라이퍼텍 테비는 68g 정도 나와요. 버즈의 한쪽 무게는 5.6g, 반대쪽도 같은 무게예요. 라이퍼텍 테비 한쪽 무게는 4.9g이고요. 반대쪽도 4.9g으로 양쪽 무게에 대해선 한쪽으로 쏠리고 그런 점은 없어요. 자, 이렇게 며칠 동안 라이퍼텍 테비 이용해봤고요. 요즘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나오긴 해서 기존의 갤럭시 버즈는 가격이 내리긴 했어요. 원래 가격이 테비보다는 좀 비싼 편이었는데 이제 한 10,000원 정도 차이로 내려왔어요. 이 두 제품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컴팩트하고 착용감 좋은 건 버즈, 지속시간 길고 음질 좋은 건 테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라이퍼텍 테비는 블루투스 5.0 지원에 방수 등급이 IPX7등급이라서 비 오거나 운동 중에도 무리 없이 이용이 가능해요. 물엔 담그지 마시고. 이제 테비 실사용 시 장단점 말씀드릴게요. 꽤 고급스러운 디자인이고요. 제가 볼 때만 그런 줄 알았는데 지인들한테 보여줬을 때도 다들 보자마자 한 말이 이쁘다는 말이에요. 와, 막 퀄리티가 개쩔고 그러진 않아요. 케이스 총 이용시간 70시간에 유닛만 10시간까지 이용이 가능해요. 이 정도면 한 일주일은 배터리 걱정 안 해도 되겠죠? <laughs> 별도의 소프트웨어 어플이 있어서 다운받아서 이용 가능하고요. 아직 많은 기능은 없지만 이퀄라이저나 조작 방식을 바꿀 수 있어요. 한국말도 하네? 이퀄을 적용해서 써봤는데 이질감도 없고 변화도 직감적으로 잘 느껴져서 꽤 신기했어요. 장점은 딱 여기까지. 저는 이어폰 이용할 때 한쪽씩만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테비는 왼쪽은 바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은 왼쪽도 같이 빼서 연결 후에 집어넣어야 오른쪽만 이용이 가능해요. 인터넷에 있는 여러 방법을 써봤는데 다른 분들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원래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크기가 꽤 커요. 처음에 보신 것처럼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는 없고요. 남자분들 오해받아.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귀에 꼽았을 때도 좀 튀어나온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제가 무선 충이잖아요. 근데 이 이어폰은 무선 충전이 안 돼요. 뭐 딱히 충전을 자주 할 필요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안 해놓으면 좀 불안한? 충전을 해야 돼. 충전을 해야 그런 느낌이 있긴 해서 그래도 다행인 건 C타입의 충전 단자여서 충전을 어디서든 하기는 편해요. 이제 음질 바로 갈게요. 먼저 장점 부분의 음질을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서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음악을 시작하거나 동영상을 시작할 때 뭔가 화이트 노이즈가 살짝씩 들리긴 하는데 막상 듣고 있으면 크게 느껴지지는 않고요. 이 음질 부분 때문에 버즈랑 번갈아 가면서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진짜 딱 비교해보면 음질은 완전 테비예요. 적당한 거리에서 음상이 느껴지고요. 너무 뭉개지지 않아서 음악 듣기에 굉장히 편한 소리 들려줘요. 저음이 과하게 boosting도 있지도 않고 중고음역대 해상도도 좋아서 같은 음악도 좀 더 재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음질은 린정. 그리고 여태 키보드만 점수 먹여봤는데 이 코드리스 이어폰도 계속 쓰다 보니까 이 부분도 점수로 보여주면 좀 더 와닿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코드리스 이어폰도 점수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5가지 항목이에요.
이쁘긴 한데 외형이 좀 커서 부담스러운 면도 조금 있어요. 연결이 조금 번거롭긴 한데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나쁘지 않았고요. 방수가 된다는 점에 조금 안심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무겁진 않은데 귀 속에 바로 꼽기만 하는 방식이라 잘못 움직이면 소리도 달라지는 느낌이고 이압도 조금 느껴지는 편이에요. 이 정도면 이 가격대 굉장히 괜찮은 음질이에요. 10만원 미만에서 이 정도면 개이득 아닌가. 자, 이제 바로 메모리! 지속시간 길고 가성비 좋은 음질 원하시는 분들은 이 라이퍼텍 테비 선택한 거에 절대 후회 없을 거예요. 저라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모르겠지만 일반 갤럭시 버즈보다는 라이퍼텍 테비를 선택하겠어요. 오늘의 한마디, 머리 나쁜데 말 잘하고 체력 좋은 이쁜 친구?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전자기기바 윤또였어요. 또 봐!